자, 묵자는 중국 전국시대의 사상가이고 그 학파를 묵가라고 한다. 사상과 이를 담은 책들은 책들은 어땠어요? 흐름에 따라 잊었지만 언제? 청나라 시대에 고증학이 발달되면서 주목받고 복원되었다. 고증학은 뭐한다? 증거에 의해서 연구하는 거다. 음, 중요한 말이 뭐겠어요? 증거겠죠. 묵자는 본래 유학을 공부했어요. 그런데 현실과 맞지 않다 인식하고 전개했어요. 그럼 뭐예요? 인식한 건 뭐예요? 현실과 맞지 않다. 유학이 피지배층의 현실과 맞지 않고요. 이들의 삶에 도움이 되는 사상. 뭐야? 이들은 뭐야? 피지배층의 삶에 도움이 되는 사상. 이렇게 되겠죠. 전국시대는 전쟁이 끊임없이 일어나던 시기다. 갈등의 원인이 서로 사랑하지 않은 불상애 때문이고 안 좋은 거죠. 불상애가 일어나는 일은 별애 때문이다. 자, 그러면은 원인을 어떻게 봤어요? 원인을 별애 때문에 뭐가 일어나요? 불상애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혼란과 갈등이 일어난다. 그럼 별애는 뭐야? 차별적 사랑. 불상애는 뭐야? 서로 사랑하지 않는다. 차별적인 사랑을 하니까 서로 뭐야? 사랑하지 않는다. 이렇게까지 가겠죠. 그래서 이건 안 좋은 거다. 보편적인 사랑을 오늘 겸애하면은 평화를 줄 거다. 겸애하면은. 겸애는 뭐다? 이것과 대조되는 보편적 사랑. 이런 주장에 대해서 아니 모두를 사랑하면 이득이 없으므로 현실적으로 어렵다는 비판. 뭐야? 이득이 돌아오는 이득이 없다. 그러므로 자, 요게 묵자의 주장이었고, 비판하는 사람들은 뭐예요? 돌아오는 이득이 없으니까 현실적으로 어렵다. 겸애하는 게. 하지만 겸애로 어, 자, 이익이 없어요. 겸애로서 돌아오는 이익이 없어요. 이게 비판했던 사람이고요. 하지만 그랬으니까 다시 뭐야? 재반박할 거야. 그러면은 이익이 없어요 그랬으니까 이익이 있다 이쪽에서 이야기할 거 아니야.
이익을 얻을 수 있다고 했다. 자신 위하고 남 위하고 자기 나라 남의 나라 위하면은 온 세상이 이루어지고 결국 그 이익이 모두에게 돌아올 거다. 온 세상이 이루어진다니까? 그러면은 그 이익이 뭐야? 모두에게 돌아온다고요. 즉 그러면은 앞에 말을 다시 말하는 거죠. 겸애가 이루어지면 교리가 따른다. 교리. 겸애가 이루어지면 뭐가 따라온다? 교리가 따라온다고요. 교리라는 건 뭐예요? 이익을, 이익을 나누어 가진다. 그래서 겸애, 교리 사상을 주장했다. 이런 철학 지문은 이 사람이 어, 겸애를 보편적인 사랑을 하는구나. 교리라는 건 뭐다? 음, 이익을 나누어 가지는구나. 이것만 좀 알면 돼요. 또한 그러면은 뭐야? 다른 이야기죠. 묵자는 절용을 강조했어요. 또한 뭐야? 겸애 교리뿐만 아니라 이제 절용을 이야기했어요. 절용이란 낭비하지 않고 절도 있게 사용하는 거. 선생님 되게 빨리 읽죠. 목적대로 절도 있게 사용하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재화를 아껴 쓰라는 게 아니라 요거 X 해야 돼. 삶에 도움이 되는 곳에 사용하라. 이게 절용의 의미지. 이거 아니고 이거고요. 이거 아니고 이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그냥 안 쓸게요. 절용의 의미는, 묵자가 말한 절용의 의미는 이거다. 그러면은 이거 실행을 하려면은 실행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게 뭐예요? 절장과 비악이에요. 절장과 뭐예요? 비악이에요. 절장이란 뭐야? 절장은 장, 밑에 내 이러면 되잖아요. 장래의식을 줄이는 거죠. 삼년상은 허비하게 만들고 허비하게 만든다. 허비하고 허비하게 만든다. 장래의식이 허비하는 거 뭐 식량, 재물, 그 다음에 시간, 예, 예, 예를 허비하게 만들면 줄일 것을 주장했어요. 그러면 절장은 뭐야? 장래를 의식을 줄이자. 장래의식이 뭐하고 있다? 허비하고 있다. 이렇게 됩니다. 비약이라는 건 음악을 반대하는데 그러나 예술 자체를 비판한 거 아니에요.
사치를, 지배층의 사치를 위한 음악이나 노동력이나 노동의 결과물을 착취하고 도움이 되지 않는 음악, 그럼 요런 음악, 요런 음악을 비판한 거예요. 예술 자체를, 음악 자체를 비판한 게 아니라. 그 다음에 노동을 매우 중요시했어요. 노동을 전룡, 그 다음에 노동을 중요시했다. 이거는 참 대단한 거예요. 춘추전국 시대에 이런 생각을 했다는 거는. 어, 근대 와가지고 리카르도나 마르크스가 노동, 인간에게서 노동이 중요하다 했는데 거의 비슷해요. 그는 사람들이 능력에 맞는 노동에 종사하는 분업을 실시하면 효율을 높일 수 있다. 자, 뭐냐면은 각자 맞는 노동 그리고 분업, 그러면은 생산 효율을 높일 수 있다니까요. 요거하고 요거를 하면은 요거를 높일 수 있어요. 자기 능력에 따라서 할, 자기가 잘하는 일을 각각 분업 나누어서 하면은 뭐 한다고? 효율을 높일 수 있다. 이거 대단한 이야기입니다. 인간과 동물은 노동의 여부로 구별한다. 사람은 노동을 통해 살아갈 수 있는 존재이며, 이거 리카르도하고 마르크스하고 같은 주장이야. 그럼 금수, 이거는 짐승으로 읽으세요. 금은 뭐라고? 날짐승이고요. 수는 뭐예요? 길짐승이에요. 그럼 수는 뭐야? 네 다리로 걷는 짐승들. 금은 뭐야? 날개로 날아다니는 짐승들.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러면은 요 노동을 안 하면은 금수다. 전룡 또한, 전룡 또한 뭐야? 노동의 중요성이 드러나는 사상, 이렇게 됩니다. Why? Why가 여기에 있어요. 왜? 약신논술하는 사람들은 이런 게 중요합니다. 왜 전룡이 노동의 중요성이 드러나는 사상이니? 뭐야? 노동, 정말 인간의 중요한 행위인 노동을 통해 생산한 것을 헛된 곳에, 허비, 아까 나왔죠? 올바르게 사용해야 된다는 것이니까, 음, 중요한 노동의 결과물을 허비하지 마라. 그러니까 노동의 중요성이 드러나는 사상이다. 절장과 비악에도 뭐를 중요시했어요? 절장과 비악에도 노동과 백성의 삶을 중요시 여긴 묵자의 생각이 담겨 있다. 이렇게 됐습니다. 그다지 어렵지는 않은데요. 좀 읽으면서도 여러분이 감탄을 해야 돼. 야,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지? 이렇게.
자, 적절하지 않은 거 피제풍의 현실이 도움일 수 있는 사상 전개하려고 했죠. 어, 증거에 의해서 경서를 연구하는 게 뭐야? 학문, 이거 고증학이라고 했죠. 다시 주목받았죠. 본래 목적이 하는 거에 낭비하지 말아야 된다. 허비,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묵자는 불상해 때문에 혼란이 발생한다. 맞아요. 원하는 종류의 노동이 아니라 뭐라고? 잘할 수 있는 거, 능력에 맞는 거. 그래서 답은 오 번. 자, 기역의 이유 한번 봅시다. 기역, 기역. 오, 기역 맨 마지막에 있네. 뭐 안 봐도 풀 수 있어요. 자, 어쨌든 뭐냐? 음, 백성을 위한 생각으로 해야 된다. 음악을 활용? 아니죠. 장례의식과 비실용적 음악을 제거하는 어, 이런 말 안 나왔어요. 노동을 방해하고 삶에 도움이 안 된다. 음. 너무 쉬운 거. 학생이 보일 반응인데요. 음, 자신의 신분과 위치를 알고 충실해야 공자의 주장입니다. 그러면은 뭐지? 철저히 구별하고 어, 상황과 위치에 맞는 예절과 법도를 따른다면, 자, 요렇게 읽을게요. 자, 사람들이 어떻게 해야 돼? 잘 알고 충실해야 돼요. 그 다음에 뭐야? 철저히 구별하고 상황에 맞는 예절과 법도를 따르라. 그러면은 이렇게 된다. 그 다음에 사람을 사야, 사랑해야 되는 이유가 뭐야? 인간다움과 도리를 실현하기 위해서 사람을 사랑해야 돼. 다른 사람 부모다. 어, 참, 요거가 제일 차이가 있어요. 겸애하고 차이가 있어요. 뭐지? 자신의 부모를 더 공경해라. 이거는 당연하고요. 다른 나라 백성보다 자신의 이거는 군, 당연한 도리고 당연한 도리야. 이거는 뭐야? 자식으로서 도리고 이거는 군주로서 도리야. 선생님이 읽으면서 이게 제일 차이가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이게 문제로 나올 거예요. 음, 가장 차이점.
사랑에 있어서 뭐한다? 대상에 따른 차이가 존재한다. 그런데 이거는 정면으로 묵자의 겸애하고는 다른 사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묻는 문제가 나올 것 같아요. 그 읽으면서 알아야 돼. 전통적 예법을 다 따르라. 능력에 따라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거. 대상에 따른 사랑의 차이. 차별 없는 사랑. 적절한 거. 끝. 읽으면서요, 겸애를 정확히 이해를 했다면, 어머, 공자는 딴소리 하고 있네. 그러면 그게 문제가 나오겠네. 이렇게 정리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칠 번은 단어니까 답은 사 번. 자, 이렇게 정리해 봤습니다.